자, 오늘 며칠 또 물어보네. 오늘 며칠이죠?
11월 23일입니다.
네. 아, 이틀 쉬셨죠?
네.
네. 곤란한 질문 안 하려고 그러는데 뭐 하셨어요?
잘 쉬고 왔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곤란한 질문 하지 말아야지. 어제 우리 감독님이 10시부터 잠수 타셔가지고 나는 또 밤새도록 이분이 톡을 잘 주셨는데 <laughs> 어디 잠수 타 어디 가셨나 고민하다가. <laughs> 예, 그래서 또 우리 이 선생님한테 <laughs> 뭐죠?
닭꼬치 들어가시죠. <laughs> 들어가시죠.
이번에 뭐죠?
닭꼬치.
예, 이 선생님한테 항상 이제 정리된 시간 이후에 <laughs> 이 정도 되면 이제 뭐든지 집안 살림도 끝나고 <laughs> 아니 집안 살림 이제 설거지도 다 하고 이제 침구 정리 다 하시고 이제 주무실 시간에 제가 이제 내일 몇 시 출근하라고 이렇게 톡을 하는데, 어제는 이제 감독님이 일찍 잠수 타시는 바람에 좀 일찍 연락했어요.
자, 닭꼬치 들어가시죠.
오늘 10시까지 나오시라고. <laughs> 아, 연락할 데가 없는 거야. <laughs> 아, 참. <laughs> 그래서 하면서 불안했습니다. 아, 이것도.
진짜요?
<laughs> 아니, 집안 살림하는데 괜히 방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닭꼬치 들어가겠습니다. 예, 닭꼬치는 이제 터널발로 들어가서, 터널 들어가서 카트가 들어갈 건데요. 예, 카트가 들어갈 건데, 밑속 뽑아가지고 이렇게 감아서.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마주 보는 거예요. 이렇게 마주. 자, 카트가 들어갈 건데 감아주세요. 이렇게. 자, 여기서 나가는 걸 이렇게 낚시 땡기라고 제가 기존에 이렇게 제가 강습을 했습니다. 이렇게 낚시 땡기는 거. 다시 이빨 풀어주세요. 자, 여기서 나오는 거를 이렇게 막는 거예요. 여자가 깜짝 못하게, 엄마 깜짝할 정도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카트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다시 <laughs> 하고 싶다면은 여자 뒤에서 감는 거야. 이렇게 카트죠. 이렇게 뒤에서. 그러니까는 카트라는 것은 여자가 6박으로 못 감는 무조건 카트야. 이렇게 뒤에서 감으시면 뒤에서가 떨어진다. 그래서 이빨 풀어서 요번에 카트는 여성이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보고 있죠. 이렇게 일자로 보고 있는데 요번에 카트는 여성을 이렇게 끝에 가서 이렇게 45도로 딱 세우는 거예요. 이렇게 둘 다 여기 뒤에 보고 있죠. 그래서 반대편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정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무리는 이제 만약에 이렇게 뒤에 숨었다. 뒤에 숨었다. 그러면은 이때 좀 멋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돌리시면서 그대로 뻗어서 이렇게 하면 또 카트가 걸립니다. 텐션에서 항상 요거는 뭐 기본 사이즈죠. 기본으로 나가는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카트 쳐서 돌아나가는 거 카트 치고 돌려서 그대로 뭐 다시 한번 하고 싶다 그러면 공중에서 또 카트 치시면 돼요. 뭐 나머지는 이제 요거는 이제 닭꼬치 카트가 되겠습니다. 요거 이제 십상시 중에서 9번인데 마지막 넣었다 빼기가 있거든요. 요거 끝나면은 십상시에서 이제 중국으로 넘어가려고 그랬어요. 물레방아, 살사, 1, 2, 3, 5, spiral, 여자 세 번 돌리기, 양손 남자 돌기 해서 10개가 또 있는데, 제가 또 어제 또 잠이 안 와가지고 평상시 연락이 잘 되는 감독님하고 <laughs> 톡이 안 돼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러다가 오늘 출근 이제 보내드리고 잤어. <laughs> 10개의 그 7번 발을 한번 응용하려고 그래요. 10개. 지금 이제 넣었다 빼기까지 할 건데 거기다가 다시 또 7번 발을 어떻게 써먹는 건지. 안세진이 사실 7번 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루박에서 안세진이 건너가기 발을 못하면은 그거는 지루박이 아니야. 그거는 진짜로 굉장히 엉터리 춤이 됩니다. 그리고 본인도 기술이 아무리 많아도 한 곡을 못 채워. 그리고 또 세 곡 정도 추면 자꾸 나와, 쓴 게. 그리고 여자가 돌리는 거 싫어하는 여자는 또 7번 발을 써줘야 돼. 여자를 안 돌리니까. 그래서 7번 발이 뭐냐면은 이렇게 건너가는 거야. 안세진이 이렇게 여자는 쉬는 겁니다. 여자는 쉬고 남성이 이렇게 여자 등 뒤로 건너가는 게 안세진 7번 발인데, 요 건너가는 거를 십상시에다가 제가 또 하나하나 차근차근 연결할 거니까 계속해서 구독 보시는 분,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해 놓으시고요. 또 좋아요 이렇게 딱 해주시면 좋죠. 그리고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세요. 우리 이 선생님 노는 날 뭐예요? 하지 마요.
제 얘기 말해요.
<laughs> 내가 궁금해서 그래. <laughs> 물어볼 수도 없고.
대답 안 해요.
대답 안 하신대요. 그래서 뭐 아니에요. 뭐 이 선생님 계좌번호 주세요. 뭐 그래. <laughs> 댓글 다시면 또 우리 관리하시는 분 있으니까. <laughs> 본인 핸드폰 번호 같이 두면 되겠다, 그죠? 본인 핸드폰 번호 같이. 그러면은 이 선생님이 한번 연락할 겁니다. <laughs> 안 하실 거예요? 아, 왜 하시지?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개똥이를, 아니, 닭꼬치를 한번 더 해드리겠죠. 아까 광고했고요. 광고했고, 예, 개똥이를 한번 더, 닭꼬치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닭꼬치.
지금 오늘 손님이 안 와가지고 <laughs> 자꾸 지금 머리가. <laughs> 자, 닭꼬치를 들어갈 때, 이렇게, 요걸로 들어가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목으로 보내주시고, 여기 밑선 뽑아주세요. 이렇게 밑선 뽑아서 감아주고, 마주보고. 안세진이가 하는 말은 이렇게 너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버리세요. 뭐 그냥 이렇게 너무 이렇게 기술만 하면, 그래서 좀 제가 이렇게 약간 농반하는 거니까 머리를 이렇게 너무 새겨 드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뭐. 자, 여기서 이제 뒤로 오면서 이렇게 감아줬죠. 닭꼬치는. 여기서 이제 카트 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기본 카트예요. 기본 카트. 그래서 이제 풀어주세요. 근데 여자가 여기서 이제 안심할 때 나오는 거 그대로 막는 거, 이렇게 나오는 거를 그대로 막아주셨죠. 자, 여기서 이제 여자가 갈 때 뒤에서 그대로 이렇게 치는 거야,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한 번 더 쳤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성을 이렇게 45도로 쳐서 쳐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를 만약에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뒤로 감아서 멋있게 하고 싶으면 여기서가 이제 중요하죠. 멋있게 하고 싶으면 슬로우로 요거는 제가 해드릴게요. 두 손을 놓으면 안 돼. 자, 두 손을 놓으면 안 돼요. 지금 제 두 손 안 놨죠? 안 놓으면서 그대로 훅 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처음부터 레일후크가시를 쓰지 말고 처음에는 항상 레일후크가시 편에서 제가 강의했죠. 여성이 이걸 하나하나 못하나 탄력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받아서 이쪽으로 훅 쳐서 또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서도 이렇게 텐션까지 줘서. 자, 그래서 다시 또 원위치 치고 싶다 그러면은 받아서 이렇게 훅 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더 먼저 있는데 여기까지. 그래서 닭꼬치 카트가 됐고요. 뭐 기존 거 제 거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복습이 됐을 겁니다. 아, 저거 근데 조금씩은 이제 비슷한데 어쨌거나 제 거는 하도 많으니까요. 한 2300개 되거든요. 거기서 이거를 또 찾아보기 힘들고, 어떤 분은 뭐 자기 핸드폰에 제 것만 막 담아서 오시는 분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열성 팬은 많은데 구독은 없어요. <laughs> 조회수는 없어요. 한 10명이 하루에 10번 보라고. 그러니까 100명 되겠죠? 조회수가 100만 미만이에요, 요즘에는. 그래서 한 10분이 <laughs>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십상시 마지막 넣었다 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뭐 출근할 때 힘들지 않으셨어요? 운전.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예.
뻥 뚫렸어요.
아, 그렇구나.
<laughs> 검사가 끝난 거.
예. 그래서 오늘 이틀 만에 뵀죠. 이틀 만에. 예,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전 조교분들하고 거의 한 15년 넘게 생활하는데, 밤 10시 넘어서 문자 오는 거하고 아침 8시에 문자 오는 거 제일 싫어해. <laughs> 그거는 분명히 빵꾸야. <laughs> 저는, 그지?
오늘 못 가요.
뻔해. 거의 99%야.
저는 밤 조교분들이 이제 한 오래 했어요. 지금 몇십 명을 거쳐가셨는데, 개인적으로 말고 공적으로 <laughs> 거쳐가셨는데 밤 10시 넘어서 오는 문자하고 아침 8시, 그러니까 9시까지 안심을 못해. <laughs> 9시 넘으면 이제 휴, 오늘 일정 까딱 없다. <laughs> 왜냐면 저 자꾸 손님들하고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학생분들하고 다 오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게 그래서 항상 심장이 약해요.
긴장의 연속.
<laughs> 긴장해서 심장이 굉장히 여려요. <laughs> 유리 심장이야. 터질 것 같아. 너무. 그래서 저는 조교분들이 개인적으로 밤 10시 넘어서 연락 오는 걸 싫어해. <laughs> 무소식이 희소식이야. 정말 싫어해요. 뭐 오지도 않지만 <laughs> 또 보시는 분들이 그러겠다. 야, 저는 뭐 진짜 오지도 않지만 어느 날 갑자기 저 문자 오면 싫어한다고. 아, 이것도 전화 받으면서 아씨. <laughs> 예, 싫어합니다. 그리고 아침에도 9시 넘어야 이제 그날 하루가 저는 이제 안심이 돼. 아, 살았다. 이제 오늘은 까딱 없네. <laughs> 그만해야죠.
여기까지. 네. <laughs> 네.
은근슬쩍 또 <laughs> 이렇게 또. <laughs> 아, 근데 할 얘기도 없고 그래서 이제 하도 똑같은 얘기 많이 해서 요번에 똑같지 않은 얘기를 하다 보니까 <laughs> 저도 이런 애로사항이 있다. 아, 저도 이런 애로사항이 있다. 아, 그리고 말씀드립니다. 그럼 인사해야죠.
네, 인사하시죠. 네.
<laughs> 인사.
네, 감사합니다.